네, 안녕하세요. 네, 조선버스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신차 같은 차량이 한 대 또 나와서 또 여러분께 또 소개를 합니다. 자, 이 차량은 이제 뉴카운티고요. 이천십팔 년식입니다. 아, 이천십팔 년식이고 지금 저도 참 차 장사를 하면서 이런 차가 이제 참 오랜만에 한번 좀 나온 것 같아요. 그 십일 인승 완전 리무진인데요. 이 차량은 현대 제철 그 이제 임원진 분들께서 아마 사용하셨던 차 같아요. 예. 예, 현대 스틸에서 사용하던 차고 <clears throat> 처음서부터 이제 자가용으로, 어, 사용하던 차량입니다. 벌써 뭐 햇수로는 한 사 년 됐는데 차는 진짜 신차 같은 느낌이네요. 예, 지금 이제 주행거리는 뭐 이제 한 만 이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탔네요. 만 이천구백이면은 뭐 글쎄요, 일 년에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탔나요? 음. 차 상태는 뭐 거의 신차에 가까울 정도로, 예, 차는 되게 좋습니다. 제가 지금 또 이제 주유소에서 또 기름을 넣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는데 참 좋다는 느낌이 듭니다. 예.
성도는
아, 벌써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반년이 지나갔네요. 참 세월이 화살처럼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출신의
이런 자전거 타시는 분들 조심해야 돼요.
노르웨이 출신의 가수 아네 크론의 목소리랑
예, 이렇게 안전하게. 네. 자, 이제 저희 사무실에 또 가서 이 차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또 이렇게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엔 강민영 씨께서 신청하신 곡입니다. 오늘은 남편 환영입니다. 생신을 축하하고 그토록 사랑한 아이들 여러분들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. 세상의 모든 건 축하로 바꾸신대. 항상 하늘을 위하여
아마 여기처럼 조용한 도시도 없을 겁니다. 뭐 큰 도시는 아닌데 그래도 계룡시거든요. 그래서 조용합니다. 아주 지금 다 이제 다들 퇴근하셔가지고 아주 그냥 조용한 동, 동네입니다.
여러분 생일
자, 여기서 이제 차를 자 세워놓고 또 완벽하게 또 여러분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생일 축하곡으로 신청하신 곡 전해드리죠. 아시아노 아시아의 I Love You 소 쇼테.
아, 저기 또 손님이 오셨네요. 이 손님이 오시면 내가 이게 이 차를 편집을 할 수 없어서 아무튼 잠깐 내가 이 차를 세워놓고, 어, 여러분께 소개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